안녕하십니까. 오늘 발표를 맡게 될 권영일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포럼의 주제가 새로운 국면에 대한 대응 방안인데 저는 산재 승인 사례를 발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산재 승인 사례를 통해서 제가 생각했던 어떤 의견과 이 산재 사건을 처리하면서 느꼈던 제 어떤 소회 같은 거, 그리고 그런 소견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자, 오늘 발표할 컨텐츠입니다. 먼저 현재의 코로나19 산재 승인 신청과 승인 현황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대표적인 집단 감염 사례였던 2000년 5월과 2020년 3월과 5월에 구로콜센터와 쿠팡 물류센터의 어떤 집단 감염 사례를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발표할 산재 감염 경로이지만 코로나 산재 승인 받았던 이 사례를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간단한 산재 처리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재 신청 현황입니다. 코로나 관련해서 10월 말 기준으로 해서 신청이 661건, 승인이 506건, 불승인이 33건, 나머지 심의 중입니다. 코로나19 산재, 코로나 감염으로 인한 산재에 대한 승인과 불승인의 비율은 94% 정도 됩니다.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산재 승인 신청을 한 경우에는 승인율이 높고요. 반면에 요건 11월 말 기준인데요. 백신 후유증에 의한 산재 신청은 32건에 불과하고 그중에 승인 불승인이 7건씩 50%의 승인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접종과 이상 반응 사이의 어떤 시간적 개연성은 있지만 백신과 이상 반응 사이의 인과관계에 대한 입증 자료가 아직 덜 축적돼서 이렇게 승인율이 저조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고용노동부와 근로복지공단이 지난 최초 2020년 1월 20일 최초 국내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그동안 산재 보상에 대해서 처리해온 운영 어떤 히스토리입니다.
간략하게 넘어가겠습니다. 2020년 2월에 초기 긴급 대응을 위한 산재보상 업무 처리 방안이 마련됐고요. 이때 보건의료 종사자들에 대해서는 확진자와 접촉으로 감염된 경우에는 상당 인과관계가 명백하다고 해서 산재 인정을 수월하게 인정할 수 있다는 취지의 방안을 마련했고요. 다만 그때 그 외의 기타 근로자에 대해서는 업무상 활동 범위와 전염 경로가 일치하여야 하고, 그리고 가족, 친지 등 지역사회 감염이 없으면 산재로 인정될 수 있다는 그런 처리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난 한 3월 달에 보건의료 종사자의 질병판정위원회 심의 생략했습니다. 보통 업무상 질병 같은 경우에는 필요적으로 공단 지사에서 처리하지 않고 질병판정위원회의 심의를 반드시 경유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때 전국적으로 수많은 보건의료 인력이 투입되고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산재보상 절차를 간소화하게 해야 되지 않겠냐는 목소리가 상당히 높아졌었죠. 그 결과 질병판정위원회의 운영규정을 개정함으로써 이렇게 감염과 업무 간의 관련성이 명백한 경우에는 빠른 보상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같은 3월에 코로나 등 감염병 업무상 질병 조사 판정 지침을 제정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깜깜이 감염이 계속 증가하면서 감염 경로 파악이 어려운 경우에 조사 판단 요령을 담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백신 접종 후유증 업무상 질병 처리 요령 마련입니다. 이 지난 11월인데 아직 그 내용이 명확히 발표되진 않았습니다. 다만 지난 8월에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후에 뇌척수염으로 사지마비 증상이 있었던 간호조무사 사건이 있었고, 그 접종 후유증에 대한 첫 산재로 인정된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때의 승인 근거가 이 처리 요령 마련에 반영됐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구로 콜센터 상담사 사건입니다. 2020년 4월 10일 국내 최초의 코로나 산재 승인 사례였고요. 코리아 빌딩 안 내외 접촉자 모두 포함해서 115명의 대규모 집단 감염이 일어났었죠. 이때 이제 감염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백 명이 다닥다닥 좁은 공간에서 밀집된 공간에서 반복적으로 비말에 노출될 감염 위험이 굉장히 높았고, 따라서 업무와 질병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인정된다. 이런 취지로 산재를 승인했고요. 그리고 감염 경로는 이 당시에 감염 경로는 당시 지자체 관악구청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지자체 홈페이지에 그 발병 경로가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별도의 역학조사를 하지 않고 생략해서 신청 20일 정도 만에 신속하게 산재를 승인한 사례입니다. 다음 부천 물류센터 근로자 사건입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사건이죠. 총 152명의 확진자가 나왔죠. 센터 직원이 한 80명 나왔고 가족 지인이 한 68명 정도 나온 걸로 기억합니다. 5월 23일 날 최초 확진자가 나오고 나서 며칠 만에 확진자가 완전히 폭증을 해서 경기도에서 2주간 집합금지 명령을 내렸죠. 상품이 아니라 코로나가 배달될 수 있다는 이유로. 그리고 그 당시에 집단감염 피해자들이 쿠팡을 상대로 방역소요를 이유로 집단 민사소송을 지금 제기했던 첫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때는 감염 가능성 측면에서는 이게 신선센터라고 해가지고 부천 물류창고가 그 냉동 육류 같은 것들이 왔다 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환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저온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밀폐된 저온 물류센터에서 1200명 정도가 3교대로 한 턴마다 400명 정도가 동시에 작업을 하는 작업 환경이었기 때문에 바이러스에 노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이. 감염 경로는 재미있죠. 이 N차 감염의 전형인데 처음에 이태원에 갔다 온 그 보습학원 강사가 본인의 신분과 그 동선을 속이는 바람에 학원 제자에게 옮기고 그 학원 제자는 다시 코인 노래방에 갔고 코인 노래방에 갔던 분들은 다시 거기서 온 분이 부천 돌잔치에 가서 결국은 부천 물류센터 최초 확진자는 40대 여성 근로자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40대 여성 근로자 한 명으로 인해서 최종 쿠팡 관련해서 152명이 확진자가 나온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 두 개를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감염 경로가 명백하고요. 그리고 감염될 수 있는 환경이 인정되는 사례였는데 한번 여러분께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감염 경로가 깜깜이고 어디에서 감염되는지 모를 경우에는 과연 어떻게 산재 승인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업무상 감염 가능성이 사적 영역에서의 감염 가능성보다 높음을 입증해서 상당 관계, 그러니까 업무와 감염과의 상당 인과관계를 인정받으면 승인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승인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매일 9월 24일 날 승인이 받아서 10월 1일 날 매일 노동뉴스에서 보도되었던 자료입니다. 저희 노무법인 이든에서 제가 직접 수행했던 사건입니다. 이건 구로 콜센터 사건이나 쿠팡 사건과 달리 집단 감염은 아니고요. 어디서 걸렸는지 모르는 사건입니다. 사실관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회사는 성북구 소재 D기업이었습니다. 이 고인, 돌아가신 분인데요. 이 야간 택시 운전기사였고요. 1일 2교대로 근무를 하셨는데 오후 4시부터 다음날 새벽 4시까지 야간 운행만 항상 하셨습니다. 주간 운행을 하신 적이 없고요. 그다음에 회사 내 집단 감염은 없었습니다. 뭐 회사 내 집단 감염이 있었다면 산재로 승인받기가 더 용이했을 겁니다. 그리고 사망 진단서상의 사인은 명백히 코로나19로 인한 폐렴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만 역학조사서상에는 성북구 보건소의 역학조사상에는 감염원이 미상이라고 공란으로 되어 있습니다. 알 수 없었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시간의 흐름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최초 증상 발현일이 9월 1일입니다. 이때 몸살과 오한이 오기 시작했죠. 그 다음에 5일 뒤인 9월 5일 성북구 보건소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고요. 확진 판정을 받자마자 바로 입원해가지고 병원에서 치료하다가 막 약 한 달여 만에 폐렴으로 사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산재 신청은 6월 24일 날 했습니다. 5월에 수임해서 저희 법인에서. 그리고 3개월 만인 9월 24일 날 산재가 승인났죠. 궁금한 거 없으십니까? 사망하신 날은 2020년 10월 4일인데 산재 신청을 한 것이 6월 24일입니다. 무려 9개월 정도의 시간적 텀이 있죠. 이게 왜 그랬냐면 제 후배의 장형이었는데 육형제 중에 장형이 어느 날 전화가 왔습니다. 형님, 형님이 장형이 돌아가셨는데 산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데 형님 한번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첫 대답은 그거였습니다. 아, 형님이 돌아가셨는데 왜 나한테 연락을 안 했니? 형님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로 사망한 형이라 연락드리기가 뭐했습니다. 라는 대답이었어요. 결국 회사 자체도 이 D기업이라는 곳도 성북구 소재 회사 자체도 산재 신청에 대해서 그다지 적극적이지 않았고, 그 다음에 그 유족 형수님도 성북구 보건소의 역학조사서 결과가 감염은 알 수 없음으로 나왔기 때문에 과연 이거에 산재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의심 때문에 주저주저 했던 거죠. 이런 사건이고요. 결국은 돌아가셨고, 여기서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이제 감염 추정 시기인데 이제 쟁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 쟁점은 추정 감염 시기를 확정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저보다 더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는 잠복기를 가진 감염병입니다. 결국 잠복기라는 것은 감염은 되었지만 아직 그 증상이 발현되지 않은 기간인 거죠. 절대적으로 반드시 잠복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쪽 빨간 데로 표시된 곳이 9월 1일인데요. 이날 증상 발현 몸살 오한이 온 날이죠. 그래서 저희는 외국의 2020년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된 외국 논문과 질병관리청의 어떤 격리 기간을 고려해가지고 그 최대 잠복기 18일을 잡았어요. 가장 보수적이고 안전하게 이 산재를 승인받기 위해서 18일에 최대 잠복기를 잡고 최소 잠복기 4일을 제외했는데 저는 4일을 제외하지 않고 3일을 제외했습니다. 보다 더 보수적으로 안전하게 산재를 승인받기 위해서. 그래서 적어도 31일, 30일, 29일은 산재 증상이 이제 코로나에 감염되었었지만 증상이 발현되지 않는 시기라고 생각해서 녹색 부분은 조사를 하지 않은 거죠. 그러고 나서 결국 8월 14일부터 8월 28일까지 보름간을 감염이 되었을 거로 예상되는 시기로 보아서 이 기간 동안 과연 업무 수행 중에 감염되었을 것인가를 이제 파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보름이라는 감염 예상 기간을 확정한 후에 쟁점이 두 번째 큰 쟁점이 업무 관련성인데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 37조 1항에 명시되어 있는 상당 인과관계입니다. 결국은 그 감염 추정 기간 15일 중에 어느 날에 감염이 되셨을 텐데 그 감염이 과연 사적 활동 중에 감염일까 아니면 택시 운전하다가 감염됐을까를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37조 1항의 상당 인과관계는 결국은 업무와 재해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없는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로 보지 않는 것이 원칙이죠. 결국 업무상 접촉으로 감염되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어디서 감염된지 알 수 없잖아요. 결국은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던 2021년 3월에 감염병 조사 판정 지침을 활용했습니다.
그 감염 지침의 주요 절차입니다. 먼저 업무 수행 과정 중에 감염될 가능성이 감염성 여부 조사입니다. 업무 수행 중 감염될 가능성이 과연 있느냐 없느냐 여부의 문제이기 때문에 OX의 문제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1번 사업장이 어떤 업무를 하고 어떤 근무 조건, 사업자의 집단 감염이 있었는지, 그 다음에 방역 지침 실현 가능성, 이건 무슨 얘기냐면 방역 지침을 실현이 가능한 사업장인가. 사회적 거리두기 2m잖아요. 택시 기사님과 뒷자리와의 가장 먼 간격이 0.97m거든요. 불가능한 거죠. 그건 유리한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뭐 사업주 동료 근로자 진술은 이분이 업무 수행은 어땠고 이분의 평소의 사생활은 어땠고 어떤 근무 패턴을 갖고 있다, 이런 진술들도 다 받아냈습니다. 근데 요 앞부분에 지금 이쪽 맨 왼쪽에 있는 박스는 사실은 택시 운전 기사라는 직업적 특성상 X가 될 가능성은 없었죠. 중요한 것은 그 가운데 주황색 박스로 표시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가능성이 인정된다면, O가 된다면 업무 외 사적 활동에 의한 감염 가능성과 비교 교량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3월 달에 근로복지공단이 감염원이 불분명할 때 어떻게 산재 보상에 대해서 판단할 것인가 내놓은 그 절차인데 이것이 그대로 활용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감염 가능성이, possibility가 가능성이 좀 주관적인데 가능성이 높으면 업무 개연성이 높은 것으로 보아 산재가 인정될 수 있다는데 착안한 거죠. 자, 이제 감염 가능성 비교로 들어갑니다. 공단 지침에서는 단지 감염성에 대한 비교라고 했었는데 저희는 접근을 두 가지 측면에서 했습니다. 먼저 시간적 측면에서 어떤 절대적으로 업무 수행 중에 투하된 시간과 사적 활동 시간에 투하된 시간에 절대적 시간 양을 계산해야 된다는 게 좀 좋은 아이디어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가능성을 판단한다고 하시니까 공단에서. 그래서 그 가족 감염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업무 수행 및 자택에 머무른 시간은 감염을 94%로 그냥 빼고, 사적 그렇게 놓으니까 상대적으로 사적 활동 시간이 그러니까 15일이면 24시간씩 360시간입니다. 사적 활동 시간이 5.7%로 나오더라고요. 그냥 이건 단순히 5.7% 나온 거는 15일 동안 이분이 12일 동안 야간 택시 근무를 했는데요.
고인의 근태일지, 그 다음에 당시 소나타 차량을 타고 계셨는데 소나타 차량의 타코미터를 15일치를 전부 받아서 승차 시간, 그 다음에 승하차한 승객, 탑승객 수 이런 걸 다 분석하고요. 또한 이분이 사적 영역에서의 시간을 계량화하기 위해서 신용카드 내역을 다 받아서 이 사적 활동 쪽의 동선을 다 파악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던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분석을 통해서 이제 업무와 사적 영역에 투하된 시간의 절대량을 계량화해서 결과 5.7%에 불과하다, 사적 활동 시간은, 이런 결론을 내고 이것을 주장했습니다. 오른쪽 면을 보겠습니다. 시간적 활동에선 그랬고요. 그러면 과연 직무 환경과 사적 활동상에서도 비교가 필요한데 업무 수행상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택시가 2평 미만이에요. 이 밀폐된 공간에서 불특정 다수와 다수의 승객과 접촉합니다. 승객과 대화, 마스크를 써서 대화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비말에 의한 접촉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접촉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이때가 감염 추정 예상 기간이 8월 14일부터 28일이었기 때문에 여름입니다. 한참 더웠고요. 그래서 에어컨을 항상 틀어놔야 되는 상황이어서 환기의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손님이 내려가 하차하신다고 하더라도 어쩐 바로바로 환기하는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 당시 또 그 감염 추정 기간 동안 비도 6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강조하고 주장했습니다. 방역수칙 준수의 어려움은 아까 말씀드렸죠. 사회적 거리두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그 2차 요 감염 추정 기간 동안 2차 대유행으로 보통 한 10명 미만이던 그 확진자가 갑자기 150명, 160명으로 늘었던 시기도 그것도 주장을 했습니다. 사적 활동에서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비교를 위해서 이분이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면서 택시 안에서 드시는 분이에요. 그만큼 검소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족, 친지 주변에 감염이 없었고요. 그 다음에 그 고인이 방문한 사적으로 카드를 결제하고 방문한 장소를 저희가 일일이 인터넷에 검색해서 그 업체가 방역 수칙을 준수했다는 것을 입증해야 되니까, 그래야 거기서 감염되지 않았을 거라는 걸 조금이라도 입증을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문들을, 장소들을 가까운 곳은 방문하고 먼 곳은 인터넷을 찾아서 사진을 스크랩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굉장히 검소하고 새벽 4시에 퇴근하시면 집 댁에 가셔서 5시 반쯤 주무시고 11시쯤 12시쯤 일어나서 식사하시고 다시 회사로 나와서 4시부터 택시 운전, 야간 택시 운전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러면 결국 토요일에 하루씩은 쉬셨던 거죠. 이렇게 주장하고 입증하고 주장한 결과 질병판정위원회 전원에 일치된 견해로 업무상 질병이 인정되었습니다. 잘했죠. 질병판정위원회 7인이 모두 한 분 한 분의 어떤 의견을 심의 내용을 봤는데 전부 일관되게 인정하고 한 분도 반대가 없었습니다. 결정의 이 의의는 이건 매일노동뉴스에서 적어준 글을 갖고 와봤는데요. 감염 경로가 불명확해도 어떤 가능성이란 건 이제 업무 영역과 사적 영역의 가능성입니다. 가능성을 기준으로 추정의 원칙을 적용해서 산재를 인정함으로써 근로자 입증 책무를 다소 완화해줬고, 이것이 근로자 산재 근로자의 수급권 보장을 강화한 결정이었다. 또 하나는 향후 이런 택시나 버스 이런 것이 다 뭐 대규모 식당 이런 것들 다 다중이용시설이거든요. 질병관리청이 지정한 향후 이런 다중이용시설에서 일하는 근로자가 감염 경로 알 수 없는 상태로 감염됐을 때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던 어떤 선례로 작용할 수 있는 사례였다고 생각합니다. 발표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산재 승인 사례에 대한 발표는 끝났고요. 제가 이런 사례를 진행하면서 느낀 게 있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은 저는 이제 결국은 감염 경로가 불분명했기 때문에 어떤 가능성으로 해가지고 압도적 가능성을 이끌어내서 업무 수행 중 산재가 발생해 접촉 감염되었다는 것을 주장해서 결국 받아들여진 경우인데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분은 토요일 하루 쉬면서도 집에 많이 계셨고 카드도 오로지 한 장만 썼고 동선이 많지 않았어요. 근데 다행히 제가 말했습니다. 저희 노무사님들에게 우리가 운이 좋다. 이 산재 승인 난 것은 굉장히 좋은 케이스였고, 단순히 이 업무상 감염됐을 가능성이 월등히 높은 사례였는데 만약 상대적으로 조금 높다든지 근소하게 높은 경우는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요. 만약에 그 후자의 경우라면 장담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단이 가능성을 기준으로 판단한 이상 추정의 원칙을 적용해서 더욱 적극적으로 원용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